1541년에 그는 제네바에서 국가교회를 형성하였다. 이론적으로 칼빈은 교회와 국가의 분리를 믿었지만 실제로 제네바에서 교회와 국가가 하나로 작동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현대인들의 관점에서 가장 단순하게 정리를 한 것입니다. 칼빈은 교회와 국가의 분리를 믿었다, 믿었느냐라고 하는 것도 주의를 해야 됩니다만 1541년에 그는 제네바에서 국가교회를 형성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학술적으로 보면 입증되지 않고 분리해서 정확하게 설명하지 않으면 안 되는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은 싹 무시하고 설명하지 않고 단정을 했습니다. 칼빈은 교회 국가를 만든 게 아닙니다. 어떤 점에서는 state church, 국가교회를 섬기도록 고용된 겁니다. 좀 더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중세교회는 교회가 다스리는 영토와 군주들이 다스리는 영토가 별개로 존재했습니다. 교회 영토를 다스리는 게 church government, 교회 정부입니다. 교회가 이 영토를 다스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교회 영토가 원래 누구의 땅이었느냐에 따라서 이 교회 정부의 권한과 역할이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일반 영주들의 영토가 있습니다. 이거를 civil government라고 따로 분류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릅니다. Church government와 civil government는 아예 구별됩니다. 그런데 다른 케이스가 있습니다. 무슨 케이스냐? 영주의 영토 안에 있는 이 교회들이 어떻게 다스려져야 되느냐라고 할 때 이 교회들은 그야말로 말단 교회들입니다. 이 교회의 소유주가 영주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영주의 지배를 받습니다. 여기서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에 대한 신분은 교회가 관할을 합니다. 영주들이 관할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주교에게 청탁을 넣어서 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네바시는 또 다릅니다. 제네바시는 독립된 자치시입니다. 독립된 자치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 독립되는 과정에서 이 시민들 자신이 교회를 구성하고 이 시민들 자신이 교회를 통제를 합니다. 그러면 이 시민들의 권력을 어떻게 조직화할 것이냐는 도시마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제네바 시는 그 시민들이 대표자 의원을 뽑아서 그 의원들의 결의에 의하여 교회가 통제되는 방식입니다. 그런 점에서 state church에 분류될 수가 있습니다. 이 state church에 고용된 것이 칼빈입니다. 칼빈이 1541년에 state church를 church state로 바꾼다. 그렇다면 거기에 대한 명백한 기록들이 있고 증거 자료들이 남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습니다.